새 생명을 힘입어 가지고 싹으로 꽃으로 아주 화사하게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꽃이 활짝 핀 것들도 있고 진 것들도 있는데, 아, 그런 것보다도 꽃 망울이 막 부풀어 터지려고 하는 모습들이 너무 이뻐서 제가 그 장면을 영상으로 세 개를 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여러분께서 먼저 어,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거는 무슨 꽃인가 하면은 어, 블루베리 꽃이라고 해요. 우리 여기 일, 이 분 거리에 사랑채가 있는데 사랑채 옥상에 거기 이제 묘종들도 뭐 이렇게 좀 심어놓고 이렇게 한 것이 있는데 거기에도 이 블루베리가 요번에는 꽃을 제법 많이 맺고 있더라고요. 꼭 블루베리를 잘 키우기만 하면은 앞으로 열매도 어, 따서 우리가 어, 괜찮게 맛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보면은 요거는 이제 봄의 전령이라고 할 수 있는 매화꽃 봉우리와 한 송이가 딱 핀 것. 그 다음에는 이제 아마 꽃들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목련인데 요건 자목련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이 꽃을 보면은 이 생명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이 부활과도 연결이 될 수도 있는 이런 것들을 저는 어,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 그런데 마침 그 정현종 씨라는 시인이 어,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이라는 어, 시를 쓴 게 있더라고요. 그 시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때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더 열심히 파고들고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 기울이고 더 열심히 사랑할 걸. 반벙어리처럼 귀머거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 우두커니처럼 더 열심히 그 순간을 사랑할 것을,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아마 정현종 시인은 이 시를 한편으로는 후회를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다시는 후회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면서 쓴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순간이 꽃봉오리가 되도록 그렇게 열심히 말을 걸고 열심히 귀 기울이고 열심히 사랑하면서 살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저는 이 시를 묵상하면서 제 삶에 있어서 혹시 꽃봉오리 같은 순간들은 없었는가 이렇게 훑어보니까 아니 제법 이 꽃봉오리 같은 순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때로는 자랑할 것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빼고 아, 다섯 가지만 제가 꽃봉오리 같은 것들을 한번 읊어보려고 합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아빠, 엄마 손을 잡고서 어디를 가는데 제가 대롱대롱 매달리기도 하고 같이 걸어가기도 하는 이 순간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자전거를 배워서 이제는 막 넘어지고 그러다가 이제는 안 넘어지고 신나게 달리는 이 순간, 중학교 때 반대표로 농구 선수로 나가서 농구 시합을 했는데 그날 제가 펄펄 날아가지고 우리 팀이 우승까지 한 그 순간, 신새벽에 붉게 물드는 여명 동녘 하늘을 바라볼 때 미래의 불확실성 가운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삼 일 금식 철야 기도를 하는 중 하나님의 말씀이 섬광처럼 다가왔을 때, 이런 일들이 저에게는 참으로 아름답고 기쁘고 행복한 꽃봉오리 같은 순간들이었습니다. 아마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순간들이 여러분에게도 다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어느 시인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등 매일이 아름다운 날이라고 노래를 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순간들과 날들을 우리는 한평생 살아가면서 제법 많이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영원히 우리가 살면서 영원한 매 순간순간이 꽃봉오리 같다면은 얼마나 행복하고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까? 사실 영생이라는 것, 영원한 시간은 우리 이 순간순간이 영원히 이어지는 것이 영생이라고 이렇게 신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 순간순간이 꽃봉오리와 같은 이러한 삶이 영원히 이어지는 이것이 천국의 삶이고 우리의 부활의 삶이라고 이렇게 풀어봅니다.
꽃봉오리와 같은 삶으로 점철된 부활은 이렇게 너무나 좋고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영광의 부활에 참여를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천사가 전한 최초의 부활 메시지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기사는 빈 무덤에 관한 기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시사하는 빈 무덤에 관한 기사이고, 그 기사의 절정이 천사의 부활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세 부분으로 나눠지고 세 개의 중요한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첫째가 그 여인들이 이제 빈 무덤을 가서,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찾는데 그들이 찾고 있는 십자가에 달린 나사렛 예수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이 말씀은 우선은 예수님의 시신을 찾는 그 여인들의 시도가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살아나셨는데 무덤에서 찾고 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는 것은 분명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 말씀, 십자가에 못 박히시라 이신이라는 이 표현은 주목해야 할 만한 중요한 신학이 담겨있는 구절입니다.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현재 완료 분사로 작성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 과거로만 이렇게 어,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지금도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는 말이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의해서 부활하신 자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자로도 머물러 계시며 영향을 발휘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분을 찾으려면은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것이 아니라 산자 가운데서 찾아야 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그분을 찾아야 하고 그분을 찾고 그 앞에 나아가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총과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살아났다라는 선언입니다. 그가 살아나셨다는 선언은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은 왜 살리셨겠습니까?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그의 말씀을 준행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실 때에 대제사장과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 라고 조롱하기도 하고 유혹을 합니다. 이것은 사탄의 강력한 최후의 유혹에 해당이 됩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처럼 십자가 상에서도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시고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채로 한말마의 부르짖음을 외치시고 돌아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당신을 신뢰하고 당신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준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기에게서 이루어지게 해야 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해야 참 구원을 얻게 됩니다. 살아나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여기는 지금 무덤 속입니다. 무덤을 의미하는 동시에 이 세상을 시사합니다. 이 무덤은 죽음과 썩음이 지배하는 불결한 그러한 곳입니다. 고통과 질병까지도 포함하는 그러한 곳이 됩니다. 이러한 곳에 계시지 아니하고 그분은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죽음의 문화가 지배하는 이런 곳에 그분은 더 이상 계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분은 강하고 병들지 않고 죽지 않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새로운 생명의 몸으로 화사하게 꽃피어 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자유와 사랑과 정의와 평화의 옷을 입고 그렇게 꽃피어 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우리 모든 신자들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의 부활은 우리에게 생명 축제를 벌리고 생명의 문화를 만들어가게 합니다.
죽음의 문화, 썩음의 문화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보살피고 사랑하고 섬기는 생명의 문화, 순간순간이 생명을 사랑하고 격려하며 섬기는 생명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만들어가서 우리의 삶이 축제가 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묘하게도 오늘 부활절은 우리 전도사님께서도 말씀하셨었는데 세월호 참사 삼 주기와 겹칩니다. 세월호가 삼 년 전 오늘 침몰했다가 얼마 전에 인양되어 목포 신항에 안치되었습니다. 이 참사 사건은 그 이후로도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사건들을 보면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죽음의 문화의 행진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구명의 미수습자 가족들과 희생당한 유가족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얼마나 슬프고 마음 아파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빨리 세월호 침몰 원인을 규명하고 아홉 명의 미수습자를 수습해서 그 가족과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앞으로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아멘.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사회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아멘.
이런 일을 성원하고 이런 일에 참여하고 이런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도 생명 문화를 일구어가는 일이 됩니다.
아멘.
세 번째가 너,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에 이 배우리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셔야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눈이 있어서 그냥 보는 것이 아닙니다. 보는 우리가 주체가 아니라 보여주는 분이 주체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의 부활하신 분을 보면 그분의 계시가 됩니다. 부활하셔서 영의 주가 되신 분의 계시는 영적인 조우입니다. 영적인 만남입니다. 성령 부어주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현현은 최초의 성령 강림 사건에 해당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시대와는 멀어서 지금은 부활절과 성령 강림절을 따로따로 떼어서 지키지만 초대교회로부터 삼백 년 동안은 부활절 때에 성령 강림절을 같이 지킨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본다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부활하신 분은 영의 주가 되셨고 영의 주가 되신 분이 영을 부여함으로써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과 베드로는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모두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이제 첫 만남의 장소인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분을 뵙게 됩니다. 그들이 부활하신 분을 뵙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것이 되고 부활의 생명을 경험한 것이 되며 성령 받음이 되고 세상으로의 파송이 됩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분을 다 뵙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변화되어서 생명의 주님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증인들, 사람을 낚는 어부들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천사가 전한 최초의 메시지는 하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다 알듯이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죽이시는 생명의 주가 되셨고 영의 주가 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 주셔서 이제 진실로 생명의 축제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생명의 축제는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우선은 내가 이 놀라운 생명의 축제에 정말로 참여하고 있는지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것은 너무나 비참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생명축제를 맛보지 못하고 아직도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다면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분께 나아가 그의 피로 속죄함을 얻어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알고 찾고 성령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생명을 맛보면서 부활의 신앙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사도들처럼 죽음의 문화가 산재한 이 세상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부활의 생명 문화를 확산하는 예수님의 참제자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분의 제자가 되려면 희생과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사회적인 약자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고 그들의 고통에 귀 기울이며 사랑으로 섬기고 보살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부활의 생명문화를 확산해 가야 우리도 마지막 날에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영광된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 부활의 아침에 기쁨으로 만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만나면 매 순간순간이 꽃봉오리가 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자유와 풍요로움 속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